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요새 인강 통해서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무슨 인강을 라디오 듣듯이 그렇게 해서 그냥 진짜 편하게 그냥 듣기만 하고 공부 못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인강 들으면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여러분들 이제 바로 예습 없이 인강을 듣는 거예요. 라디오처럼 이제 듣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예습 없이 들으면은 편하게 듣고 편하게 그냥 날아가요. 근데 원래 지식이라는 거는 처음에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인지를 먼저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자기 걸로 만든 이해 과정이 필요하고 마지막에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인강을 예습 없이 바로 들으면은 그 인강 자체가 나를 인지를 시켜줘요. 아, 이런 게 있구나를 인강을 통해서 듣게 되는데 알게 되는데 사실 책이라는 게 눈이 이렇게 내가 귀로 듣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 그래서 예습하는 데는 5분도 안 걸리지만 인강 하나 듣는데 막 30분에서 1시간씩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효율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래요. 예습할 때는 그래서 처음에 목차 정도를 한번 쭉 읽어가시면 돼요. 목차 정도. 세부 내용까지 다 읽으면 예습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꼭 기억을 하나 해두시고 두 번째는 끊어서 안 듣는 분들이 있어요. 인강 들을 때 한 강의 예를 들어서 50분이어도 나의 집중력이 50분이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또 어려운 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뭔가 강사님이 다음 파트로 넘어가려고 할 때 그때 딱 누르시고 방금 무슨 얘기 하셨었지 곱씹어보는 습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방금 했던 얘기가 전체적으로 떠오르는지 한번 보시고, 물론 이게 쉽지 않죠. 연습을 해보시는데 바로 그냥 하지 마시고 책을 한번 목차를 쭉 보면서 아, 요런 말들이 있었지 하면서 만약에 내가 모르는 게 있다 그러면 거기만 딱 체크해놓거나 포스트잇에 붙여놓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인강 들은 게 머리가 그냥 싹 날아가 버릴 수가 있으니까 주의를 해주시고, 강사님이 잘라놓은 시간에 구애받지 마시고 내가 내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때그때 끊어서 자꾸 곱씹으면서 들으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세 번째가 어려운 부분이 나올 때 무한 루프하는 분들이 있어요. 듣다가 이렇게 집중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계속 그 부분 돌려서 듣고 또 돌려 듣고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까요? 첫째는 내가 집중력이 소진됐을 때 그렇고, 두 번째는 그 파트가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인 경우에 내가 도저히 지쳐서 못 듣겠어요 이런 경우에는 졸릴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때 반드시 끊고 쉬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면은 또 이게 그냥 시간만 지나가 버린 게 되거든요. 마음은 풍족한데 뭔가 남는 건 없는 상태가 돼버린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 어려운 파트 같은 경우는 일단 거기 또 포스트잇이나 뭐 볼펜으로 체크해놓고 그냥 넘어가세요. 일단 무한 루프 하지 마시고 일단 넘어가시고, 잠시 나중에 뭐 이렇게 밤도 좋고 쉬는 시간도 좋은데 그때 책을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 또 구글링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내가 지식을 다시 확충시킨 상태에서 들어야만 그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나왔을 때는 거기서 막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시간 다 낭비하지 마시고 잠시 멈춰서 다른 데로 미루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하다. 미루는 것도 공부 잘하는 전략 중 하나다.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네 번째가 그 다음에 필기 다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진짜 이게 예습을 안 했을 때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강사님들이 쓰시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째는 진짜 내가 알고 있는 거 다 보여주려고 퍼포먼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고, 두 번째는 나도 쓰면서 기억을 떠올리는 시간을 벌기 위한 용도예요, 강사님들. 세 번째는 진짜 책에 나오지 않는 예시 같은 것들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세 번째 것만 필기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칠판에 다 쓰시는 거 따라 쓰시면 나는 그냥 진짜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팔만 아파요. 팔만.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마음 풍족한 게 남는 게 없는, 이게 진짜 공부 정말 열심히 했다라는 마음 들고 강의 열심히 들었다고 하는데 남는 게 없는 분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가 불안하다고 강의를 시리즈로 듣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뭐 기본 강의, 뭐 개념 강의 듣고 기본 강의 듣고 무슨 뭐 심화 강의 듣고 뭐 집중 듣고 뭐 문제풀이 듣고, 여러분들 제발 그런 학원의 상술에 놀아나지 마시고 가장 기본 강의죠. 양 많은 기본 강의 모든 게 다 있어요. 웬만한 경우는 다 그래요. 물론 이제 모든 게 이제 일률적으로 다 그렇다기보다는 정말 강사님들 중에는 또는 학원 중에는 환상적으로 이걸 나눠서 잘 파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경우 여러분들이 취사해서 잘 들으셔야 되는 능력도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강의들은 똑같은 걸 점점 줄여나가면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불안하다고 강의를 잘 듣지 마시고 계속 듣지 마시고 책 속에 답이 다 있어요. 결국에는 활자의 감수성이 얼마나 풍부한지, 활자가 내 기억력과 연관이 있지 음성은 진짜 기억력이 안 나요. 그 강사님의 목소리가 시험 칠 때 들려오는 분들은 해당 파트에서 그 파트만 그런 거지 전체를 다 음성으로 기억할 수는 없어요. 활자가 훨씬 기억에 유리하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5가지 정도 제가 인강 듣는데 꼭 필요한, 진짜 이걸 못하면 인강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5가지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여러분들 좀 잘 좋은 방향으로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